수능완성 실전 모의고사 이 회 삼십육 번입니다. Remember, 기억하시나요? 정도가 되겠죠. 이거 명령문이긴 해도 뒤에 물음표니까요. The record, 기록인데요. Nominal high, 어, 기록인데 어떤 기록이죠? 높은 유가를 기록했던 그 때를 기억하시네요. 이천팔 년 여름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record nominal high, 이거 그냥 복합 명사로 보세요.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높은 유가가 있었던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여긴 기록인데 높은 유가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느꼈지만으로 갈게요. While은요. 그래서 고통을 느낀 거죠. 높은 가격인데요. 기름의 높은 가격에 고통을 느꼈지만 그럼 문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죠. 그렇죠? There was no pain이니까요. 고통이 없었어요. In the street, 거리에랑요. Lines at the gas pumps니까요. 주유소에 줄을 선 사람들에게는요. 근데 why라는 것 자체는 대책을 얘기해요. 대책. 왜 그랬는지에 대한 대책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A 보시면 그 반응으로라는 거는 지금 아무 문제가 없었다 했는데 그 반응으로 소비자들은 여행을 줄였다라는 거는 이상해요. 말이 안 돼요. 그냥 대책이 있었습니다 하는 건데 고통이 없었습니다. 그 반응으로 여행을 줄였습니다. 논리적이지 않다고요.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이 함정이었어요. 요것만 잘 넘어갔으면 됐어요. B가 보면 얘도 반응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 why에 대한 대책이 있었다의 그게 아니라 지금 반응이 나타내고 있는데 요 반응은 얘예요. 얘. 유가 변화에 대한 반응, 즉 대책 얘기하는 거예요. 유가 변화에 대한 반응으로 나타낸 거예요. 여기서는요. 얘는 왜 안 된다고요? 이 response가 얘랑 일 같이 짝을 짓고 있죠. 그 반응으로 여행을 줄였다라는 건 그 뭐 힘든 그 상황이 있어서 대책이 필요해졌다. 그래서 나타난 반응이 뭐 여행을 줄이는 거다. 이렇게는 갈 수 있어요. 한 단계 거쳐서 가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뒤에다가 단서를 줬잖아요. 아, 유가 증가에 대한 반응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뭐다? 조정 과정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조정 과정이요. 그럼 얘는 포괄적인 내용이죠. 그렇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포괄적인 내용이 그래서 여기 나왔죠? 어, 유가가 올랐죠. 현상에 대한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대책이 아니라 또 반응으로 나오는 거라고. 맞습니까? 그러니까 왜 그랬어라면 대책이 나와야 되는데 반응이 나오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긴 그 반응이 아니라 뭐다? 유가에 대한 유가 증가에 대한 반응이란 건 그건 대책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다라고 했죠. 그렇죠? 이해됐죠? 그게 바로 뭐라고요? Adjustment process라고요. 알겠죠? 그리고 adjustment process가 어떻게 나와요? 바로 불필요한 여행을 줄이는 게 바로 조정하는 과정이죠. 그렇죠? 이해됐습니까? 계속 가볼게요. 그래서 어, 소비자는 즉시 불필요한 여행을 없앴고요. Did more carpooling이니까요. 더 많은 차 얻어 타기를 실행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점차적으로. 하지만 그리고 얘 사실 얘도 조심해야 되는 거였어. 하지만 원래 대부분 역접이죠. 그런데 얘는 역접이 아니라 추가적인 정보 전달이에요. 왜냐면 여기 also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행만 줄인 게 아니라 하지만 더 나아가서 우린 대책을 세웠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옮겨갔죠. 어디로요? 더 작고 에너지 효율적인 자동차로 옮겨 탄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기름값, 기름 소비를 더 줄이기 위해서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첫 번째 대책안, 그 다음 두 번째 대책안, at the same time 세 번째 대책안 얘기하겠다는 거. 동시에라는 거 앞에 사건이 한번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동시에 이번엔 석유의 공급업자와 그 다음에 석유 원자재 어, 석유 공급업자, 석유 원자재. 아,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petroleum에 대한 동격으로 다시 걸었네요. 그렇죠? 개솔린의 원자재인 petroleum이죠. 석유죠. 그렇죠? 그러니까 개솔린은 차 뭐야 주유소에서 넣는 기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휘발유죠. 휘발유. 근데 petroleum은 정제하지 않은 원유 그 자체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뭐라고 하는지 우리나라 말로는 그것도 석유라고 하죠. 그건 석유, 그렇죠? 아무튼 그래서 그 공급업자가 increase their drilling, 그러니까 드릴링이라는 어휘 정도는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알겠죠? 경제 분야나 환경 분야에서 나오는데 시추 있죠? 드릴 파가지고 땅 뚫어가지고 이제 석유 뽑아내는 과정입니다. 시추요. 그래서 시추를 증가시켰고 석유를 더 뽑아냈고요. 그 다음에 intensified 강화시켰어요. 그들의 조사를 강화시켰어요. 새로운 기름 분야요. 즉 영역을 확장시켰다라는 거죠. 석유 시추할 수 있는 영역을요. 그러니까 대책 세 번째였어요. 자, 세 번, 어떻게 나왔죠? 처음엔 여행 줄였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죠? 더 저렴한 소형차로 갈아탔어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시추 공급하는 사람들도 더 많이 이제 캐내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시장 기반으로 하는 이게 incentives가 이점이라는 뜻도 있긴 한데 이게 외적으로 들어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극이라는 게 있어서 아무튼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시장에 반응에 해서 시장이 필요로 하니까 시장에 반응해서 공급이요. 석유의 공급이 즉 바로 뭐죠? 자원인 거죠. 자원. 어떤 자원이요? 여기까지가 꾸며준 거예요. 어, 잠깐만, some, 어, 누군가가 예측한 자원이네요, 여기요. 그리고 여기 주어가 빠져나갔네요. 이렇게 빠져나갔네, 보니까. 그쵸? 삽입절에 주어가 빠져나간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예측했어요. 뭐가요? 그 주어가 고갈될 거라고요. 이천 년도쯤에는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천 년도쯤에 고갈될 거라고 예상한 자원인 바로 석유의 공급이요. 이해됐습니까? 그 석유의 공급이 오늘날의 stands at 어디에 도달해 있는 거죠? 서 있다라고 해서 도달해 있는 거니까 일조 삼천사백삼, 아, 삼, 삼, 일조 삼천사백삼십억 배럴은 그 통을 얘기하는 그 단위잖아요. 드럼통. 그래서 배럴에 이르게 됐대요. 다시 이제 많이 증가가 돼서 석유 고갈을 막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뭐 내용을 잘 보시면은 문제 풀 수 있었을 거예요.